저희는 카카오톡을 이용한 불법 행위를 절대 하지 않습니다. 자, 화면에 보이시는 채널들은 전부 다 사기이니 피해보는 일 없도록 주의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김프로 인사드립니다. 이랜시스가 오늘 자 직전 고점을 돌파하려는 모습이 나오고 있고 지금 신고가를 만들었습니다. 정말 힘이 굉장한 종목이죠, 여러분들. 오늘같이 시장이 불안한데도 불구하고 신고가를 만들었다는 거. 앞으로 추가적인 급등이 무조건 가능하다는 거겠죠. 자, 실제로 오늘 시장의 종합적인 흐름만 볼게요. 자, 코스피가 상승하는 종목이 128개, 하락하는 종목이 770개, 그리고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상승 종목이 250개인데 하락 종목이 1300개요. 자, 그만큼 시장이 계속해서 밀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시장을 이겨내고 신고가를 만든다는 건 시장이 회복하는 과정이 나온다. 자, 그러면 이제 시장 지수가 회복하는 구간에서 어느 정도의 눌림이 나오고 추가적인 파동이 이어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왜? 이전에도 한번 신고가 만들고 나서 조정받고 나서 큰 폭으로 급등 나왔고 지금도 이때랑 똑같아요. 이렇게 급등이 한번 나와주고 나서 조정을 받고 나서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온다. 앞에 패턴이랑 거의 100% 일치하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랜시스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여기에서도 한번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올라가는 구간에서 우리가 무리하게 따라 들어갈 필요가 없다. 왜냐? 눌림목을 주고 나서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이 정도 구간에서 눌림목 타점을 잡으시면 자, 이랜시스 가지고 우리 수익 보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라고 정확히 전달을 했죠. 실제로 제가 10월 12일, 자, 일주일 전에 올려드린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알 겁니다. 자, 삼성 로봇이랑 관련된 호재 나오니까 무조건 더 크게 갈 수 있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때 이랜시스가 조정을 받고 있을 때 제가 여러분들에게 자, 4,850원에서 4,600원 근처, 자, 여기까지 내려왔을 때 여기에서 모아 가세요. 영상에서 정확히 얘기를 했어요. 이런 자리에서 들어갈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실제로 자, 4,850원 제가 볼게요, 여러분들. 4,850원에서 4,600원 정확하게 여기 구간 눌림목 주고 나서 움직였죠, 여러분들. 이렇게 우리가 종목을 매매할 때는 급등 나오는 구간 따라 들어가는 게 아니고 제가 정확하게 타점을 잡아 드릴 거고요. 이랜시스는 지금 삼성 웨어러블 로봇인 이 보핏에 감속기를 공급하는 사실이 부각되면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는 이 보핏에 감속기가 들어간다는 사실이 풍문으로 돌았으나 최근에는 사실이라고, 자, 실제 들어가는 것으로 확인이 됐고요. 삼성 보핏에 들어가는 감속기 같은 경우는 이랜시스 그리고 SBB테크를 통해서 이원화 공급되고 그 중에서 이랜시스가 바로 메인 공급사로 알려졌습니다. 자, 그러면 삼성전자가 이번 연도에 출시하는 이 웨어러블 로봇의 가장 큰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기업이 누구예요? 바로 이랜시스. 그래서 제가 이랜시스라는 종목은 우리가 로봇 테마가 조정을 받을 때도 여러분들께서 매일매일 지켜보시면서 매수 타점을 잡으셔야 돼요. 계속 강조하던 종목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삼성전자의 웨어러블 로봇 공개가 대체 언제냐? 이게 가장 중요할 텐데 지금 업계에서는 이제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제4차 이 지능형 로봇 기본계획 발표, 그리고 11월에 진행되는 지능형 로봇법 개정안 시행 시점에 맞춰서 제품을 공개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다. 자, 그러면 우리 여러분들 11월 달에 재료가 두 가지가 있는 거네요. 그리고 이번에 삼성전자가 공개하는 이 웨어러블 로봇이 더 의미가 있는 건 뭐냐면 삼성전자의 첫 상용화 로봇이에요. 그리고 이제 거기에 들어가는 메인 감속기를 이랜시스가 지금 납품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주가가 여러분들 무조건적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그리고 여기서 또 한 가지 중요한 사실 보세요. 자, 이랜시스의 지금 시가총액이 여러분들 1890억입니다. 바닥에서부터 이런 식으로 주가가 급등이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시가총액이 2천억이 채 안 돼요. 자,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이랜시스가 바닥에서부터 시작해서 올라가는 과정에서 정말 큰 돈이 들어왔습니다. 실제로 이제 조정을 받을 때는 뭐 돈이 얼마 빠져나가지도 않고 올라가는 구간에서 엄청난 돈이 들어왔고요. 그리고 또 조정을 받을 땐 큰 돈이 나가지가 않고 양봉 캔들이 나올 때만 큰 거래 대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세력들의 자금이 여전히 살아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지금 이랜시스 보유하고 계신 분들께서 성급하게 정리할 필요가 자 전혀 없고요. 앞으로 이제 제가 눌림목 타점 잡는 법, 그리고 중간중간 분할 매도하는 구간 전부 다 말씀을 드릴 건데요. 오늘같이 힘든 하락장에 여러분들께서 매일매일 꾸준하게 수익 챙길 수 있는 무료 텔레그램방 간단하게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소통방이고요. 이 소통방 안에는 간단하게 시황부터 시작을 해서 여러분들께서 장전에 알고 계셔야 되는 중요한 정보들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그래서 이 천연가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 8시 52분에 제가 무료 추천주로 GSE 드렸고요. 매수가는 시초가, 매도가는 5,250원 잡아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GSE 같은 경우는 자, 시가 5% 대비해서 고가가 24%. 자, 우리 매매 참여하신 분들께서는 15% 이상의 수익이 나오셨고요. 제가 안전하게 매도가 또한 잡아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서 제가 말씀드렸던 다른 종목들. 자, 날짜를 보시면 오늘이고요. 제가 석유랑 가스 원자재 이슈는 꾸준하게 나오고 있다. 지금 차트만 보면 석유보단 천연가스 테마주가 훨씬 좋다. GSE, 대성에너지, S&T에너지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 대성에너지 같은 경우도 오늘 시가 2% 대비해서 12%까지 올라가면서 이 종목도 자 10%의 수익이 나왔고, 그 다음에 S&T에너지 같은 경우는 가스에다가 추가적으로 사우디 이슈까지 붙어주면서 지금 상한가를 간 모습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장전에 여러분들께서 정말 중요한 정보들 그리고 이슈들 이런 것들만 미리미리 파악하고 제가 드리는 종목들 참여만 하면은 꾸준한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는 거예요. 뭐 시장이 오늘 안 좋고 시장이 뭐 좋고 이런 거를 떠나서 어차피 상승을 하는 종목들은 항상 정해져 있습니다. 자, 우리 텔레그램방 입장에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상단에 제 개인 연락처 보이실 거예요. 010-4868-3602 번호로 자, 입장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텔레그램방 입장할 수 있는 초대 링크를 직접 보내드릴 거고요. 오전장에 제가 너무 바빠가지고 이런 시초가 종목들 매매를 못하는데 어떡하죠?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자, 이런 분들께서는 종가 베팅 받으시면 되는데, 자, 위에 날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10월 19일, 자, 어제자고요. 제가 종가 베팅 종목으로 2시 45분에 시큐레터 말씀드렸어요. 매수가 이제 15,900원 잡아드렸고 목표가는 18,750원 전고점 잡아드렸죠. 실제로 시큐레터 같은 경우는 어제 종가에 들어가서 오늘 고가가 여러분들 22%까지 급등하면서 제가 잡아드렸던 목표가 정확히 터치하고 나서 추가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렸던 종목, 어제 드린 이 종목 가지고만 지금 30%가 훌쩍 뛰어넘는 수익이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운영하는 이 소통방에 뭐 어중이 떠중이 종목들 드리면서 10종목에서 20종목씩 그냥 막 뿌리는 게 절대로 아니에요. 확실한 이슈가 있는 종목들 차트 분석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수급까지 같이 체크한 다음에 우리가 잡을 수 있는 자리에서만 들어갑니다. 못 잡는 거 급등 나오는 거 잡으라고 여러분들에게 매수 신호 안 드려요. 정말 확실한 종목들로만 해서 하루에 한 종목에서 이 세 종목 사이로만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 그리고 텔레그램방 여러분들 제가 돈 받고 운영하는 거 절대 아니고요. 금전적인 요구하는 것도 절대로 아닙니다. 제가 어차피 매매 관점으로 보는 종목들 우리 소통방에 들어오신 분들과 함께 공유하면서 수익을 보려고 하는 거니까 제 위에 개인 연락처로 여러분들 입장이라고 남기신 다음에 들어오셔가지고 매일매일 꾸준하게 수익 챙겨가세요. 혼자 하면 여러분들 주식이 잘 될래야 잘 될 수가 없습니다. 손해만 늘어나고 나중에 손절도 못하고 그러다가 정말 정말 크게 물려갖고 몇 년 동안 물려있는 그런 악순환이 계속해서 반복될 수가 있으니까 짧게 짧게 진행하는 이런 종목들 받으셔가지고 여러분들 100만원 소액만 들고 입장하셔도 제가 충분히 목돈 만들어 드릴 수가 있으니까 들어오셔갖고 다양한 정보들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시 이랜시스 넘어와서요. 우리 지금 이랜시스를 한 주라도 보유하고 계신 분들께선 자, 제가 준비한 리포트 파일 받아가시면 되고요. 일단은 지금 이런 식으로 신고가를 만들긴 했지만 여기 쌓여있는 악성 매물들 굉장히 많을 겁니다. 여러분들 여기에 물량을 어느 정도 소화를 하고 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캔들을 다시 한번 기준점으로 잡는 거예요. 오늘 캔들 기준점으로 잡고요. 종가부터 해서 중심값, 자, 이 정도 범위 내에서 눌림목이 또 한번 나와준다 라고 하면 우리가 또 한번 분할 매수를 들어갈 수가 있는 겁니다. 만약에 이 중심값을 깨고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게 된다고 하더라도 시가 라인, 자, 5,000원 초반대에서는 또 한번 반등이 이런 식으로 크게 나올 수가 있으니까 이랜시스라는 종목은 여러분들께서 어느 정도의 수익이 나오면은 매도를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주가가 계속해서 이렇게 조정을 받는 구간이 나온다, 이런 구간부터 우리가 모아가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에 대한 모든 내용은 제가 리포트 파일에 좀 준비했고 이건 영상 마지막에 있으니까 우리 좋아요랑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신 다음에 제 영상 마지막까지 꼭 봐주셔야 되고요. 앞으로 여러분들께서 이랜시스 같은 종목들 이렇게 바닥에서 세력들이 매집하는 구간에 같이 들어갈 수 있게끔 제가 간단한 매매 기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니까요. 자, 어려운 내용도 아니고 자, 1분 동안 잠시만 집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에코프로 같은 대박 종목들 바닥에서 우리가 좀 미리미리 들어갈 수 있는 방법 말씀드릴 거고요. 바로 제가 직접 만들어서 사용하고 있는 이 세력 신호 포착이라는 기법인데요. 세력들의 매집이 끝난 종목들의 타점을 잡아서 자, 바닥자리와 이제 눌림목 구간에 안전하게 들어갈 수가 있고요. 휴대폰이랑 컴퓨터 모두 간단하게 적용 가능한 기법인데요. 실제로 이 에코프로라는 종목 바닥 10만원대부터 여러분들 150만원까지 1500% 이상 상승한 정말 엄청난 대박주였죠. 이 종목 근데 바닥에 보시면 지금 자, 화살표 신호가 이런 식으로 나와 있어요. 이게 과연 어떤 뜻인지 제가 지금부터 보여드릴 건데요. 자, 에코프로 종목의 날짜 보시면 1월 20일 금요일입니다. 여러분들 이때 세력 신호 포착이 11만 2,900원에 됐어요. 이게 바로 이렇게 자동으로 나와주는 화살표 신호라고 보시면 돼요. 이 신호 포착되고 나서 주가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들? 1차적으로 80만원 도달을 했고요. 눌림목 자리에 또 한 번 세력 신호 포착이 되더니 주가는 150만원까지 급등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때요? 조정받는 구간마다 지표 등장을 하더니 계속해서 반등 나오는 타이밍을 안전하게 수익으로 가져갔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조정받을 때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이 세력 신호 포착 안 나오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서 어려워하시는 매수 타점을 자동으로 잡아주는 게 바로 이 세력 신호 포착이고요. 제가 세력 신호가 포착되는 정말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은 또 히든 종목으로 제가 보내드리고 있죠. 에코프로 아까 제가 12만원에 포착해서 여러분들에게 1월달에 문자 보내드렸는데 이것도 제가 그냥 보내드렸다고 말만 해봤자 아무런 의미가 없기 때문에 직접 눈으로 확인하시라고 제가 인증을 좀 해드릴 거고요. 이 문자바다 사이트는 제가 실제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100% 직접 문자를 보내고 있는 사이트고요. 자, 포토샵이나 조작 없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스크롤이 움직입니다. 여러분들 실제 인터넷 화면이고 개인 고객 트레이더 김프로의 장문 전송 내역을 보시면 제가 이제 특별 이벤트라고 해서 1월 히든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해드렸고 에코프로 매수가 12만원, 목표가 80만원 잡아드렸죠. 이때 발송일자 보시면 세력 신호가 포착했던 날짜랑 100% 일치를 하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 자, 010-4868-3602로 정확하게 보내드렸고요. 이 이벤트 같은 경우는 제가 500분한테만 진행하고 있는 선착순 이벤트이기 때문에 오늘 지금 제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께서도 관심이 있으시면 이번 영상 마지막까지 집중을 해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드렸던 종목이 포스코 인터내셔널, 포스코 DX인데 이것도 제가 간단하게만 좀 보여드릴게요. 자, 마찬가지로 제가 문자 보내드리고 있는 문자바다 사이트고요. 트레이더 김프로 맞습니다, 여러분들. 이때 제가 발송 일자가 3월 2일인데 실제로 어떤 식으로 이 세력 신호가 포착이 됐는지 차트랑 같이 좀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날짜 보시면 여러분들 3월 2일입니다. 정확하게 이 구간에서 계속해서 세력 신호 포착이 나왔고요. 금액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23,050원에 포착이 됐어요. 그래서 제가 어때요, 여러분들?
옆에 보시면 3월 히든 종목 추천이라고 해서 3월 2일 오전 10시 24분에 포스코 인터내셔널 제가 문자 보내드렸죠. 이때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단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4868-3602 번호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선착순 이벤트 진행을 했고요. 여기서 정확하게 포착되고 나서 얼마까지 갔습니까? 96,700원까지 올라갔다고요. 자, 지금 8만원 구간에서 제가 분할 매도 한번 들어갔고요. 그 다음 종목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포스코 DX. 이거 지금 들고 계신 주주 여러분들 굉장히 많을 텐데 제가 6월에 보내드렸던 이 포스코 DX 또 차트 보면서 말씀드릴 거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한번 주가가 올라갔다가 횡보하는 이런 구간에서 제가 타점 잡아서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전송해 드린 거고요. 날짜 보시면 아시겠지만 6월 5일 월요일 날 포스코 DX 정확하게 세력 신호 포착이 지금 나와 있고요. 금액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11,850원에 제가 포착을 했습니다. 자, 옆에 보세요 여러분들. 발송 일자랑 그리고 종목명, 매수가, 날짜 정확하게 지금 6월 5일 월요일 날 날짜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문자 전송해 드린 거고, 매수가 여러분들 12,000원에 드렸으니까 충분히 잡을 수가 있었죠. 아래 이제 세력 신호가 포착됐던 종목이고 어떤 이슈가 있는지 간단하게 기술적인 분석까지 전부 다 해드렸고, 그리고 나서 이제 포스코 DX 같은 경우는 코스피 이전 상장 이슈부터 다양한 호재들 나오면서 이 구간에서부터 두 달도 안 되는 기간 동안 64,800원 갔습니다. 말도 안 될 만큼 정말 계속되는 상승이 나와주고 있고, 지금까지 보여드린 종목들은 제가 상반기에 간단하게 매매했던 종목들 보내드린 거고요. 이제 여러분들 어때요? 10월부터 시작해갖고 11월, 12월 산타랠리를 주도할 대박주들 정말 많이 있습니다. 오늘 우연한 계기로 제 영상을 접하신 분들에게 제가 하반기에 정말 크게 올라갈 수 있는 히든 종목과 그리고 제가 쓰고 있는 요 세력 신호 포착까지 전부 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문자 보내드릴 거고요. 이 지표 같은 경우는 사용하는 방법 전혀 어렵지 않아요. 대부분의 많은 우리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께서 휴대폰으로 하시는 분들 많기 때문에 제가 간단하게 휴대폰에 어떤 식으로 적용하는지 사용 방법도 전부 다 보내드릴 거고요. 하반기에 정말 크게 갈 수 있는 히든 종목까지 제가 준비했으니까 여러분들 선착순 500분에게만 제가 빠르게 문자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런 종목도 여러분들 받으셔가지고 이번 기회는 정말 크게 한번 수익 챙겨가고, 지금까지 손해 많이 보셨으면 원금 회복도 진행을 하면서 앞으로 주식 투자를 더 재밌게 할 수 있는 요 지표까지 좀 같이 받아가시면 여러분들에게 정말 큰 도움 될 수 있으니까 우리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상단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로 대박이라고 작성해서 간단하게 문자 인증만 좀 해주시면 제가 히든 종목이랑 그리고 세력 신호 포착 전부 다 100% 무료 발송 좀 해드릴 거고요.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투자 전략 리포트 간단하게만 좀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준비한 투자 전략 리포트고요. 굉장히 다양한 내용들이 있는데, 자, 첫 번째로는 일단 기술적인 분석이 있습니다. 앞으로 주가가 옆으로 가는 횡보세를 보여줄지, 아니면 계속해서 치고 가는 모습을 보일지, 아니면 조정 이후에 급등이 나와줄지, 앞으로 예상되는 다양한 패턴을 분석해서 그에 맞는 코멘트까지 제가 전부 다 직접 준비를 했죠.
그래서 이 파일을 받아가시면 여러분들께서 아, 종목이 이런 식으로 지금 움직이고 있구나라고 생각을 하시고 조금 안전하게 대응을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세력들 평단가 계산이 있습니다. 자, 유통 주식수 대비해서 뭐 발행 주식수, 최대 주주 지분, 자사주, 우리사주 물량 빼고 매집 기간이랑 세력 자금이 들어온 구간을 계산해서 어디 구간에서 신규 매수를 해야 되고 추가 매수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어디에서부터 분할 매도를 해야 되는지 다양한 내용들 제가 정말 많이 준비했습니다. 이런 것만 좀 받아가신 다음에 여러분들 열심히 공부하시면 종목 대응하는 거 어렵지 않으시고요. 그 다음으로는 제가 직접 받아온 이 증권사 자료가 있습니다. 투자심사 보고서라도 하는데 안에는 정말 중요한 내용들 많이 있고 앞으로의 기업 전망, 산업 전망 이런 것들 전부 다 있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이슈가 나오더라도 매매 시나리오를 세워놓고 안전하게 대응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리포트 같은 경우는 제 영상을 정말 마지막까지 보신 분들에게만 드리고 있는 작은 선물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내용 같은 경우도 굉장히 알차게 좀 준비되어 있으니까 자, 우리 상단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4868-3602 번호로 뭐 리포트라고 좀 남겨주시거나 아니면 대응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나서 요거 파일도 제가 다 보내드릴 거니까 우리 마지막까지 영상 보신 분들께서는 이번 선물 꼭 받아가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